이번 시간에는 나노 바나나로 seamless 텍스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미지에서 텍스처로 사용하고 싶은 부분만 crop해서 잘라주겠습니다. 제미나이에서 도구를 이미지 생성하기로 변경하고 유료 버전을 사용하신다면 모드를 프로로 변경해주세요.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파일 업로드를 누른 뒤 crop한 이미지를 불러와 줄게요. 설명에 해당 프롬프트를 적어주고 비행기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Seamless diffuse 텍스처가 생겼어요. 리얼한 텍스처 느낌이 부족하면 해당 프롬프트를 한 번 더 입력해주세요. 이렇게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핑퐁을 하면 quality 높은 텍스처 이미지가 만들어져요. 텍스처를 다운로드 한 다음에 포토샵에서 제미나이 로고 부분을 선택해주고 리무브를 눌러서 지워주겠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고 제미나이에 다시 불러와 줄게요. 해당 프롬프트를 적고 비행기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순식간에 normal 텍스처가 만들어졌어요. Normal map을 다운로드 후 같은 방법으로 로고를 지워줄게요. 로고가 지워진 normal map을 불러와주고 해당 프롬프트를 적고 비행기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Displacement map도 만들어졌어요. 포토샵에서 제미나이 로고를 지워주고 Gaussian blur를 적용해서 블랙과 화이트 경계 부분을 풀어줄게요. 시네마4D에서 나노바나나에서 만든 이미지들로 재질을 만들어주겠습니다. 실무에서도 사용할 수 있을 만큼 quality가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원하는 텍스처를 제미나이로 쉽게 만들어보세요.